살다보면 사소한 일에 마음이 불안해지고 감정이 쉽게 휘말리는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잠시 멈추고 깊은 숨을 쉬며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을 내려놓고 잠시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마음의 고요함을 되찾기 위한 여행에 함께 해보세요. 당신의 마음은 지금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모든 생각과 감정을 잠시 내려놓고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며 이 순간에 집중하세요. 마음속의 소리들이 들리나요? 그것들이 지나가도록 두세요. 어떤 감정이 일어나도 그저 지나가는 구름처럼 바라만 보세요. 그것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것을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말고 다만 흐르도록 놔두세요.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변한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감정도 우리의 마음도 이 순간도 다 지나갈 것입니다. 우리가 집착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덧없이 지나가며 그 무엇도 오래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며 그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마음은 그 자체로 평화롭고 고요하다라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외부의 요인에 의해 마음의 평화를 잃고 불안해집니다. 그러나 진정한 평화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서 나옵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스릴 때 그 평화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깊은 호흡을 하세요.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몸과 마음이 이 순간에 집중하도록 하세요.
이 순간을 고요하게 받아들이며 마음의 평화를 찾기 위해 몸의 긴장을 풀어보세요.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되어 평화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신을 다스리는 것이 가장 큰 승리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주변의 세계는 끊임없이 변하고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일이 많습니다. 하지만 내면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더 이상 우리를 흔들지 않게 됩니다. 모든 일이 흐르고 지나가듯 우리의 마음도 평화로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는 가르침을 기억하세요. 과거에 얽매이지 마세요. 미래에 대한 불안에 휘말리지 마세요. 모든 순간은 지나갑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마음을 맞추면 모든 불안과 걱정은 사라집니다. 당신의 내면을 들여다보세요. 당신의 마음은 깨끗하고 평화롭습니다. 그 평화가 당신의 삶을 이끌어갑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평화로운 존재입니다. 당신 안에 있는 그 평화를 믿으세요. 그 평화는 언제든지 당신의 안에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단지 마음을 열고 지금 이 순간을 받아들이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고통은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고통을 겪을 때 그 고통은 우리의 마음에서 일어납니다. 우리의 마음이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에 휘말릴 때 우리는 고통을 느낍니다. 그러나 그 고통은 진짜가 아닙니다. 그것은 지나가는 구름과 같습니다. 우리는 그것에 붙잡히지 않고 마음을 고요히 하여 그것을 지나가게 할 수 있습니다.
무상, 고, 공, 아집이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기억하세요. 모든 것이 변하고 고통은 존재하며 모든 것은 공하고 우리가 고집하는 나라는 것 역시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결국 무상하고 변하고 사라집니다. 이 진리를 받아들이면 마음의 고통도 점차 사라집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것은 매 순간의 선택입니다. 우리가 생각을 바라보고 감정을 받아들이며 그것이 지나가도록 허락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마음의 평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평화는 내면에서 자라며 외부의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한 뿌리를 가질 수 있습니다. 모든 일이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말처럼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세계를 만듭니다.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세상은 달라 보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평화롭다면 세상도 평화롭게 보일 것입니다. 모든 것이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의 마음이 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그 세상이 달라질 것입니다. 잠시 멈추고 고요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무엇을 느끼고 있나요? 그 감정을 그냥 느껴보세요. 그 감정에 붙잡히지 않고 지나가도록 두세요. 모든 감정은 지나갑니다. 고요함을 찾기 위한 여정은 지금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부처님께서는 평화를 찾으려면 먼저 내면의 불안과 고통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불안을 외면하지 말고 그것을 인정하는 순간 평화가 시작됩니다.
불안을 밀어내지 말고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며 그것이 지나가도록 허락하세요. 모든 것이 변하는 이 세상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스릴 때 우리는 삶의 어떤 순간에도 평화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순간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고 다시 세상의 모든 일이 지나가도록 바라보세요. 이제 다시 한번 깊은 숨을 쉬며 마음을 고요히 하세요. 오늘 이 순간 당신은 평화롭고 고요합니다. 그 고요함이 당신의 삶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